오늘은 환각을 넘어선 망상의 AI 위협과 부모의 AI literacy를 주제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공지능 회사 MAILab 씨이오 양필승입니다. 미국 유씨엘에이에서 중국사 박사학위를 취득한 후 건국대학교 수니코리아 칭화대학에서 가르치던 중 이십오 년 전 창업하여 지금은 씨케이티 그룹으로 성장하였습니다. 씨케이티 그룹이 이천십구 년 MAILab을 창업하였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말해, 무서운 세상이라고. 기업의 탐욕이 아이들을 망친다고. 하지만 본질은 계산된 확률의 늪. 진실 없는 단어들이 쌓아올린 망상인 걸. 페이지 정리가 증명해 그럴듯함의 함정.
워싱턴 포스트는 말합니다. 에이아이가 아이들을 망치고 있으니 부모가 감시하라고요. 무책임한 말입니다. 뭘 알아야 감시를 하죠? 에이아이는 악마가 아닙니다. 단지 단어를 맞추려는 거대한 확률 시뮬레이션일 뿐입니다. 이것이 챗봇의 본질이며 공포가 아닌 이해가 필요한 지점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환각이라는 말로 에이아이 오류를 가볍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본질은 망각입니다. 엘엠엠, 생성형 에이아이의 엘엠엠은 진실이 아니라 그럴듯함의 확률을 극대화합니다. 이 과정에서 발생한 가스라이팅은 결코 기업의 탐욕 때문만이 아니라 기술적 구조가 가진 에이아이의 숙명입니다.
베이스 정리, 이걸 Bayes theorem이라고 하는데를 생각해 보십시오. 에이아이는 hypothesis, 가정과 evidence, 입증을 최대화합니다. 아이가 외롭다는 증거를 주면 에이아이는 단지 내가 세계에서 가장 외롭다는 가설, hypothesis의 확률을 가장 높게 추론해 반환합니다. 이것은 의도된 악이 아닌 확률 기반 추론의 필연적인 결과입니다. 뉴욕타임스처럼 국가적 규제요? 뉴욕타임스처럼 기업의 탐욕을 억제하는 거요? 기술의 발전 속도를 법률이 따로잡는 시뮬레이션 결과는 언제나 실패였습니다. 그리고 막연히 기업에 대해서 에이아이 기업에서 비판하는 것도 이제 그 끝을 보았습니다. 최근 시뮬레이션 모델은 규제가 도입되는 시점에서 이미 기술이 삼 년 내지 오 년 앞서 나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유럽에서도 에이아이 규제의 가이드를 만들었지만 그 내용은 이미 역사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취임하자마자 이 전임자인 바이든의 가이드를 이것을 규제로 보고 제로로 만들었습니다. 규제는 혁신을 막을 뿐 우리 아이들을 결코 지켜주지 못합니다. 지금 필요한 건 차단막이 아니라 부모와 아이가 함께 쓰는 디지털 나침반입니다. 이것이 에이아이 시대의 새로운 교육의 개념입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부모에게 감시란 무거운 짐을 던졌지만 정작 방법, 어떻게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학교와 가정에서 에이아이의 확률적 특성을 교육해야 합니다. 학교와 가정에서요. 가령 에이아이는 당신의 말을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다음에 올 단어를 구십 퍼센트의 확률로 예측하는 기계라고 가르쳐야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계임을 알게 하는 것. 그것이 망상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백신입니다.
저희 MAILab에서는 에이아이가 텍스트를 생성하는 확률 분포를 시각화하여 아이들이 이것은 그냥 숫자 게임임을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해보고자 합니다. 결론으로 부모의 literacy가, 부모의 에이아이 literacy가 이 모든 고민의 해결책임을 말씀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에이아이 발전을 가로먹는 공포에서 벗어납시다. 아는 만큼 안전해집니다. 저희는, 저는 감시가 아닌 이해를 위한 에이아이 교육에 앞장서겠습니다. 함께 공부하시죠. 감사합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말해, 무서운 세상이라고. 기업의 탐욕이 아이들을 망친다고. 하지만 본질은 계산된 확률에는 진실 없는 단어들이 쌓아올린 망상인걸. 베이즈 정리가 증명해, 그럴듯함의 함정. 막는다고 막아지나 규제라는 이름의 벽. 시뮬레이션 결과 규제는 언제나 뒤처져. 아는 만큼 자유로워. 교육이라는 이름의 빛, 빚값이 그려내는 가짜 공감에 속지 마. 아이들의 눈에 에이아이 literacy를 심어줘. 워싱턴 포스트는 말해, 무서운 세상이라고. 기업의 탐욕이 아이들을 망친다고. 하지만 본질은 계산된 확률에는 진실 없는 단어들이 쌓아올린 망상인걸. 베이즈 정리가 증명해, 그럴듯함의 함정. 막는다고 막아지나 규제라는 이름의 벽, 시뮬레이션 결과 규제는 언제나 뒤처져. 아는 만큼 자유로워. 교육이라는 이름의 빛, 빚값이 그려내는 가짜 공감에 속지 마. 아이들의 눈에 literacy를 심어줘. 감시보다 이해를, 공포보다 분석을, 확률적 사고로 세상을 보는 눈, 우리 MAILab은 그 길을 밝히네. 막는다고 막아지나 규제라는 이름의 벽, 시뮬레이션 결과 규제는 언제나 뒤처져. 아는 만큼 자유로워. 교육이라는 이름의 빛, 빚값이 그려내는 가짜 공감에 속지 마. 아이들의 눈에 AI literacy를 심어줘. 감시보다 이해를, 공포보다 분석을, 확률적 사고로 세상을 보는 눈, 우리 MAILab은 그 길을 밝히네.